아가서 오 장에서 팔 장. 아가서는 남녀의 친밀함을 다룬 책이기도 합니다. 아가서는 교제와 결혼과 부부에 대한 성경적 가치관이 희미해진 시대에 참 사랑과 성에 대한 순리를 묵상하게 합니다. 세상은 사랑을 음미하며 대화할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오직 쾌락과 절정에 이르는데 모든 것을 집중합니다. 상대방의 마음과 감정과 가치에 관심이 없고 책임 또한 없습니다. 쾌락과 탐욕과 편리함을 숭배하는 가운데 생명들이 죽어갑니다. 아가서는 이 시대가 잃어버린 기다림, 애틋함, 풍성한 친밀감과 깊은 곳에서 샘솟는 기쁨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사랑은 존중과 존경으로 눈을 마주하는 대화입니다. 애정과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상대방을 살아나게 합니다. 참 사랑에는 순간이 아니라 발전과 깊어짐의 서사가 있습니다. 이 사랑이 더 큰 결단의 순간을 맞게 될 때 두 사람은 존재의 원천인 어머니의 집에서 함께 새로이 태어납니다. 아가서는 사랑하는 이를 향한 건강한 시선과 서로를 당당히 응시하는 몸의 대화들을 그려냅니다. 이로써 힐끗거림과 직설적이고 노골적인 이미지들이 난무한 오늘날, 우리가 잃어버린 풍요롭고 아름다운 성적 심상들을 회복하도록 요청합니다. 참 사랑에도 갈등과 위기의 구간들이 있습니다. 나의 전 존재가 흔들림에도 인내하고 조정해야 할 순간입니다. 아가서는 에로스의 사랑이 아가페로 승화되는 전환점을 보여줍니다. 애틋하고 뜨거운 감정을 넘어 오래 참음과 몸부림으로 지켜낸 사랑 속에서 두 사람은 더욱 단단하고 견고한 관계로 나아갑니다.